안녕하세요, 상남자입니다. 오늘 나와 있는 곳은 안성시 공도읍에 위치해 있는 자연녹지입니다. 지금 이곳은 보시는 것과 같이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있는, 지금 현재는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자연녹지 토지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큰 대로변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토지라고 보여집니다. 그리고 대지 평수는 7,500평이고요. 평당 250만원에 지금 매매를 할 계획입니다. 자, 그럼 대지 모양은 드론 영상으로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